안녕하세요. CCD 농장 강진주입니다. 네, 오늘은 히즈윌의 저기 저 별이라는 안무를 알려드릴 텐데요. 이제 한 달 후면은 어, 예수님이 태어나실 크리스마스 성탄절이니까 우리 여러분께서 이 강의를 잘 배우시고 교회에서 우리 멋지게 섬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희 프레이 밖에 CCD 농장 친구들이 있는데요. 네, 궁금하시죠? 조금 이따가 나올 겁니다. 자, 지금부터 우리 강의를 알려드릴 텐데요. 어, 이 노래는 사 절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후렴이 네 번을 반복해서 나옵니다. 그래서 후렴 먼저 알려드릴 거예요. 그래서 영광, 그 글로리아 부분인데 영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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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광을. 네, 음이 좀 틀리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. 어, 먼저 오른쪽부터 오른손을 위로 들, 들었을 때 이렇게 돌려줍니다. 이렇게 뭔가 우아한 느낌으로 영에서 스텝도 하나 둘 이렇게 가주시고 돌려줍니다. 그래서 영 할 때 반대쪽으로 왼손 돌려주고 어, 아래쪽 오른쪽 영, 영광을 이렇게 네 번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높이 계신 주께 이렇게 두 번 쉽죠? 위에 높이 계시다. 그 다음에 주님께. 그 다음에 어, 이거를 한 번 더 반복하면은 후렴이 되는데 이 이후에 이제 일 절부터 처음에는 어, 저기 저 별이 우리를 밝게 비추는 건데요. 저기 저 별이 할 때 이제 손만 하면 좀 심심할 수 있으니까 저기 저 별이, 그 다음에 우리를 할 때 우리를, 우리를 아, 인도하다가인데요. 인도할 때는 이렇게 어디 길을 가는 거니까 인도하다가 할 때는 다시 이렇게 손, 허리 자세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우리를 아, 인도하다가인데요. 다시 할게요. 자, 일 절부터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. 어, 저겨, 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이 가사에서는 총 네 개의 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저기 저 별이 할 때 심심하니까 발까지 같이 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인도하다가 이렇게 손 허리로 네, 와주시면 되고요. 이거는 똑같이 반대 방향이에요. 저 아기, 네. 그 다음에 두 번째, 그 다음에 세 번째, 네 번째 똑같이 반대 방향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 두 번째 어떤 반복 구절에서는 어, 아까는 먼저 하늘을 찌르는 동작이었는데 이번에는 우리, 이 우리가 고대하던 할 때 우리를 먼저 한번 찍어주시고 그리고 고대한다 할 때도 이렇게 하늘을 보며 기대하는, 고대하는 왕이 나셨네 할 때는 왕을 이렇게 주님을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저 천사도 할 때는 우리를 우리가 천사라고 생각하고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 하면서 이번에는 노래 부르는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.
그 다음에 똑같이 영 이렇게 하면서 후렴이에요. 쉽죠? 일 절 끝! 자, 이 절. 이 절은 나는 황금을, 나는 몰약을, 나는 유향을 드렸는데요. 이거 더 쉽, 더 쉽습니다. 자, 더 쉬워요. 자, 하나, 그 다음에 둘, 그 다음에 셋, 넷 하면 되는데 나는 황금을, 나는 몰약을, 나는 유향을 드려. 네. 그럼 저 아기 메시아께는 저 아기 위에 하늘에 계신 우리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 드릴 때는 이렇게 경배를 인사하시면 되고요. 경배 드리네. 다시 소머리 동작. 그쵸? 아까랑 똑같죠? 일 절이랑. 다시 한 번 더. 나는 황금을, 나는 몰약을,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 드리자. 네, 이 절은 아예 첫 번째 A verse랑 두 번째 B verse가 똑같아서 이렇게 두 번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삼 절은요. 기뻐하라 베들레헴아 너는 작지 않도단데요. 기뻐하라 베들레헴아 할 때 이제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아까 찬양하는 것처럼 손을 만들어주시고 왼발 오른발을 이렇게 살짝 살포시 놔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기뻐하라 베들레헴아까지 하고요. 작지 않은 걸 표현하기 위해서 너는 작지 않도다, 크다는 거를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. 한 번 더, 한 번 더, 나나 저 왕이 났도다 할 때 이렇게 다시 한번 해주시면 되는데요. 아, 이 만세가 아니라 이렇게 왕이 난 거라고 하네요. 다시 할게요. 자, 기뻐하라 베들레헴아 넌 작지 않도다. 오늘날 내게서 왕이 났도다. 아, 이렇게 했어요. 왕이 할 때는 이거, 났도다 할 때는 또 소식 와 났도다. 그 다음에 하늘에는 영광이었는데요. 이때 또 하늘은 위를 항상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. 어, 위를 가리킬 때 하늘에는 영광이요, 그 다음에 땅에는 평화로다. 평화. 아까 다 나와서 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. 네, 쉽죠? 이건 한 번만. 자, 그 다음에 다시 후렴이 반복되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사 절입니다. 네, 사 절은 뭐였죠? 교수. 아, 이게 사 절이었나요? 네! 그러면 사 절까지 다 끝났습니다. 네, 이렇게 후렴과 함께 이 일, 이, 삼, 사 절을 잘 이으시면 네, 성탄 준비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네, 조금 이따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볼게요. 안녕!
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.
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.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.
나는 황금을, 나는 몰약을,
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.
나는 황금을, 나는 몰약을,
나는 유향을 드려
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.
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. 기뻐하라 베들레헴아 너는 작지 않도다. 오늘날 내게서 왕이 났도다.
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.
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경배드리자.